갈라디아서 4장 12에서 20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하나님께서 삶을 주관하셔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는 것이 늘 놀라운 사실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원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육체의 약함으로 인하여 갈라디아에 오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울을 통하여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은 바울의 연약함에 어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에게 모든 것을 나누어 주고자 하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는 거짓된 가르침으로 인해 잘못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옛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모습을 보고 근심하여 갈라디아 교회에게 다시 진실된 복음을 가르치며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열정과 마음의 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갈라디아 교인들처럼 마음에 품고 나아가야 하는 이들을 보내신 줄 믿습니다. 이들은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지도록 하신 십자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마음에 품게 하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루어질 때까지 품고 나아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부모님, 자녀들, 형제 자매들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나 친구들이 될 수도 있으며 바울이 갈라디아에 계획 없이 간 것처럼 우리 삶에 갑작스럽게 나타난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들을 마음으로 품도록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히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는 결코 가볍고 간편한 십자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질 때 주님께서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혜와 힘을 축복하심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십자가를 복음을 위하여 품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